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어, 이날이 왔습니다. 오늘 이제 대진표를 추첨하는 날인데, 이제 그거에 앞서서 대회 개요 그리고 룰 설명 그거를 한 다음에 대진표를 뽑도록 할게요. 음, 대회 종목은 다들 알다시피 미즈키 카이룰라 아버 십팔 승천으로 진행이 되고요. 팔 강 single elimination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 번 지면 그대로 떨어지는 방식이에요. 네, 대회 일정은 이렇습니다. 이제 오늘 십일월 칠일 음, 오후 여덟 시에는 뭐 대회 설명, 뭐 선수 소개랑 대진표 추첨을 할 예정이고, 십일월 팔일, 구일, 십오일, 십육일에는 각각 팔 강, 음, 그리고 사 강, 결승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이제 오후 여덟 시에 시작을 해서 팔 강 일 경기, 그리고 그거가 이제 팔 강 일 경기 끝나는 대로 바로 팔 강 이 경기가 진행될 예정이고, 나머지도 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뭐 복잡한 거 아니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대회 상금, 음, 일 등은 십만 원이 지급이 되고 이 등은 삼만 원, 삼, 사 등은 일만 원이 지급됩니다. 어, 아쉽게도 팔 강에서 떨어지신 분들은 음, 제가 나중에 얘기하겠지만은 일단은, 어, 이 금전적인 상금은 없는 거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회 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나 전문입니다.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전문인데, 자, 첫 번째, 두 플레이어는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디코라이브로 두 명 화면을 동시에 띄워서 중계를 할 예정이고요. 네, 두 번째로는 중섭 유저도 참가가 가능합니다. 그 대신에 한 섭 기준으로 오퍼 기준, 음, 모집 제한이 정해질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섭에서 최근에 신시아가 출시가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섭에서는, 아, 중섭 유저들은 신시아 출시 그 이후의 캐릭터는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역시나 중섭에서 나온 모듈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모듈이 출시가 안 됐다면은 중섭 유저분들 역시 그거를 쓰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와이어 그 이격 알파 모듈, 음, 그리고 노시스 알파 모듈, 오레악 알파 모듈, 네크라스 모듈, 님프 모듈, 이격 블레이저의 모듈, 나란티어의 모듈, 도로시랑 골든글로우 그리고 티폰의 이 차 모듈, 이것들이 지금 중섭에서 출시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것들은 중섭 유저분들은 잘 숙지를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무래도 제일 핵심이 될 이제 밴 시스템에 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이제 각 경기마다 각 플레이어면은 각 플레이어들은 각각 두 명씩의 오퍼를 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중복 밴은 불가능하고, 그래서 이제 총 네 명의 오퍼가 밴될 예정이에요. 이제 본인이 밴을 신청한 오퍼는 본인도 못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밴을 공유한다는 뜻이겠죠. 밴될 오퍼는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한 명씩 얘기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가 있고 B가 있다라고 하면은 A가 예를 들어서 뭐 클릭, 그 다음에 이제 B가 기타노, 음, A가 굼, B가 에단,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 한 선수당 그리고 한 명의 오퍼가, 오퍼를 밴을 무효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본인만 무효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양쪽 플레이어가 모두 다 똑같은 오퍼를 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밴 픽을 포기하는 것은 불가능하고요. 뭐 어떤 오퍼든 얘기하셔도 됩니다. 진짜 아무거나 얘기하셔도 돼요. 본인이 뭐 게임을 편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뭐 갑자기 뜬금없이 뭐 이성의 뭐 이성 캐릭, 삼성 캐릭 이렇게 얘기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회 자체에서 밴될 캐릭, 음, 트라고디아입니다. 트라고디아는 어떤 경우에서든 그러니까 무효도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A가 밴 픽을 클릭 굼, B가 밴 픽을 기타노 에단 한다고 했을 때 이제 본인이 나는 트라고디아 쓰고 싶다 해서 트라고디아 이렇게 못 쓴다는 거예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대회 자체에서 밴당하는 거기 때문에 트라고디아는 음, 밴 무효가 불가능한 픽이라는 거. 기본적으로 대회에서 밴을 깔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예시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이제 실수로 본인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갑자기 이제 본인이 알고 있었다고 해도 실수로 이제 모집을 해버릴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백 점이 나중에 최종 점수에 차감이 될 예정이고요. 실수로 모집을 한 다음에 편성을 해서 이제 맵에 들어갔다 그러면 실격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선수분들은 그러니까 정확하게 숙지를 하고 있어야겠죠. 아, 그리고 동인장이나 은인장 있잖아요. 이제 뭐 육, 임, 임의의 이제 승급된 오퍼레이터 육성 내지는 오퍼, 아, 오, 오성 오퍼레이터 이제 모집하는 그런 게 나왔을 때 이제 밴 오퍼가 나왔을 때 그 모집을 포기하셔야 됩니다. 위의 룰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내가 모르고 그거를 이제 모집까지 했어. 그러면 백 점 차감이고 그거를 모집해서 들어갔다 하면은 이제 실격입니다. 이제 오, 다섯 번째는 이제 로그라이크를 시작할 때 이제 삼 층 이상 올라갔을 때 이제 다음에 이제 로그라이크를 할, 이제 시작을 할 때 이제 희망 이 아니면 뭐 주전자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 뭐 쉴드 삼, 뭐 열쇠 하나 이런 버프들 얘기하는 건데 그런 거는 이제 대회 시작 전에 본인이 미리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 거 버프를 안 받고 들어가겠다라는 거는 뭐 본인이 자유긴 한데 어, 그런 거는 뭐 본인이 알아서 하겠죠. 근데 대부분은 뭐 세팅을 미리 해둘 거라고 생각하고 제한 시간은 두 시간 반입니다. 이거는 이제 두 명이 동시에 진행하다 보니까 뭐 어떤 경우에든 타이머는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를 예정이에요. 자, 이제 설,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잠깐만, 아, 뭐 칠 번 안 적었지만 뭐 그건 넘어가 주시고, 자, 등반하다가 뭐 모집권 억가든 뭐 유물 억가든 아니면 뭐 저주 억가든 뭐 여러가지 경우의 수에서 이제 억까가 있겠죠. 이제 본인이 reroll을 하고 싶다 하면은 전투 노드 들어가기 전에 reroll을 딱 한 번 가능합니다. 몇 층에서든 상관없어요. 뭐 오 층에서 상, 오 층에서 해도 상관없고 육 층에서 해도 상관없어요. 음, 대신에 전투에 들어가서 사출을 당한 다음에 reroll을 신청하면 불가능하다는 거. 음, 요거 알아두시고. 아, 그리고 요거는 참고로 해서요. 일 층에서 전투가 하나밖에 안 뜬 경우에는 요 한 번과 상관없이 기회를 한 번 더 줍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서, 그러니까 요거 말고 한 번 더 추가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로 이제 reroll 한 번 했잖아요. 그럼 그것과는 별개로 이, 이 경우에 reroll 한 번이 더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총 두 번이라는 얘기죠. 이거, 이런 경우에 reroll을 했다고 했을 때는. 뭐 대신에 삼 층까지 가서 버프를 받고 reroll을 하고 싶다면은 뭐 그거는 본인 자유죠. 바로 하든, 음. 대신에 계정을 바꾸면 안 된다는 거. 어, 이거는 제가 뒤에도 설명드릴 건데. 자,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 모든 경우 이제 reroll 할 경우에는 진행했던 시간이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을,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뭐 갑자기 튕겼다 했을 때도 이 룰을 따를 예정입니다. 뭐 악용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reroll을 할 때, 어, 삼 층 버프를 받기 위해서 미리 세팅이 된 계정을, 어, 가져와서 바꿔오는 거, 어, 이거는 실격 사유입니다. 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계정을 바꾸면 안 됩니다. 본인이 그러니까 처음 시작한 그 계정, 그 계정으로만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계정이 하나밖에 없는 사람들이, 어, 불리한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제 추가로 직군 분대로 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원거리, 뭐 파괴 이런 것들, 뭐 강습 이런 분들은 이정을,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이정을 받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만 한정해서는 원하는 오퍼레이터가 뜰 때까지 reroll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무한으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대신에 음, 제한 시간은 안 멈추, 제한 시간은 그동안에 멈추지 않을 예정이고, 뭐 그거를 하고서 삼 층은 버프를 받느냐 안 받느냐도 본인 재량이에요. 음. 등반하다가 reroll하는 경우에는 횟수가 차감이 됩니다. 음, 이 경우에 따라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니까 이것과는 별개로 뭐 삼 층까지 올라가다가 아 나는 어, reroll하고 싶지 않다, 어, 아, reroll하고 싶다 이러면은 그러니까 요, 요 횟수는 차감이 되는 얘기예요. 뭐 이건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 질문은 나중에 받겠습니다. 자, 점수 배점 방법. 둘 다 클리어 내지는 둘 다 사출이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최종 결과 화면 점수가 뜨잖아요. 그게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건데, 음, 제한 시간 두 시간 반이 넘었을 경우에는 일 분이 지날 때마다 점수가 오십 점씩 감소를 할 예정입니다. 아, 이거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적었네요. 두 시간 삼십 분 일 초가 됐을 경우에는 그건 세이브인데 두 시간 삼십 분 일 초가 됐다 그러면은 오십 점이 감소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버림의 개념이죠. 일 분, 그러니까 어, 어떤 경우에든 그러니까 버림이 될 예정입니다. 오십, 영 점 영영영영영일 초부터 오십구 초까지는 다 버림의 개념이에요. 일 분이 딱 되는 순간부터 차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출 시에는 마이너스 오백 점이 될 예정이고, 히든 엔딩 그리고 점수 추가, 아, 히든 엔딩 점수 추가, 그리고 그 외에 뭐 차감되거나 추가 점수, 그리고 또는 점수가 무효되는 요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노멀 보스인 해마리, 해마리를 이제 빠뜨려 죽일 시에는 백 점이 차감이 될 예정이고요. 기사 엔딩 같은 경우에는 이백 점이 추가되고, 이샤물라 엔딩 같은 경우에는 백 점이 추가되고요. 이즈믹 엔딩 같은 경우에는 삼백 점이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히든 보스들 구덩이에 빠뜨려 죽일 경우에는 추가 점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 보스들을 그냥 흘려보낼 시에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보스가 피통이 삼십이잖아요. 그 삼십이 차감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건데, 그럴 경우에도 구덩이에 빠뜨려 죽이는 것, 이것과 동일하게 점수를 매길 겁니다. 추가 점수가 없던지 아니면 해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흘려보냈을 시에는 점수가 백 점 차감된다는 거, 음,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대회 룰은 요게 다였고요. 이제 선수 음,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선수 소개인데 대회에서 나올 닉네임, 그리고 이제 채팅창에서 보게 될 닉네임인데, 제가 이거는 그냥 적지 말까 하다가 적게 됐는데, 자, 이렇게 총 여덟 명입니다. 플라즈마님, 이제 채팅창에서는 아이스크림 영영이라고 하시는 분이고, 가두공바님, 이분은 로어가두님이시고요. 갱생 이고르님, 이분은 이고르님이시고요. 시엘님은 시엘님입니다. 헤이즈님은 모르겠어요. 제 방송에 오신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모르겠고요. 일에이비님은 일에이비님이시고, 플레이어님은 켈리오스님이고요. 어, 이제 마지막 버저비터로 모집된 이 쿠쿠다스님이 계시는데, 이분은 또 몰라서 일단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이제 각각 한 명씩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도트님이십니다. 아, 도트님. 인게임 닉은 도트님이지만, 음, 대회에서는 플라즈마라는 닉네임으로 불러주기를 원하셔서, 어, 플라즈마라는 닉네임으로 앞으로 명칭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자기소개. 이제 그냥 굴러다니는 오픈 유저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이제 이리저리 굴러서 이제 본인이 개 고였다라는 말을 돌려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각오 한마디. 이제 이즈믹에 밥 말아먹고 싶다라고 하신 분입니다. 어. 얼마나 많이 잡았으면 이런 상상까지 하게 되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극악무도한 본인이 이즈믹 사냥꾼이다라는 거를 예, 보여주는 그런 거죠. 자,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선수, 음, 가두공방님이시거든요. 자, 인게임 닉은 로어 가두시고, 어, 방송 닉네임도 로어 가두죠.
자, 이제 닉네임은 가두공방님이고요. 자기소개는 따로 적어두시진 않았습니다. 이분 유튜브 하시는 분이거든요. 유튜브에 가두공방 치시면은 어, 나오시는 분이니, 나오시는 분이니까 한 번씩 해주시고. 자, 각오 한마디. 실력은 형편없으니 예능으로 갑니다. 어, 이 얘기가 뭐냐. 너의 실력이 형편이 없다. 그러니까 너를 예능으로 만, 너를 예능으로 만들어 버리겠다. 어, 이런 뜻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적었지만은 이것도 사실 다 약호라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회, 아, 요거 인게임 닉은 마에스터님. 어, 이분이 이제 이고르님이시거든요. 자기소개 뭐라 적으셨냐면은 어, 병가와 도가는 일맥상통하니 무위, 겸허, 부쟁은 결코 승리와 관련 없는 것이 아니다. 아, 저 이, <laughs> 이거라 이런 거 모르거든요. <laughs> 이게 뭔 소리죠? 어. 어, 일단 병가는 뭐 뭔가 제가 아는 병가는 이제 아플 때 쓰는 병가거든요. <laughs> 뭐 아픈 거랑 이제 돌을 닦는 거랑 일맥상통하는 뜻인가요? <laughs> 난 몰라. <laughs> 무위, 겸허, 부쟁? 승리와 상관없이 아니다. 난 모르겠습니다. 어. 뭐 아시는 분들은 따로 나중에 <laughs> 설명해 주세요. 자, 각오 한마디는 특별히 적어주시지 않았는데 어, 이런 거 적는 거 보면 일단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알 수 있죠. 자, 다음에 어, 아로마 배방구님. 이분이 이제 씨엘님이십니다. 음, 자기소개에 뭐라 적어놓으셨냐면은 에센셜 오일 등을 이용해 몸을 치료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요법을 아로마 테라피라고 한다. 이제 어, 꺼무위키 추철, 출처라고 합니다. 평소에 뭐 아로마 테라피를 받으시는 분인지 <laughs> 뭔지는 모르겠고요. 자, 각오 한마디, 어, 공란입니다. 따로 특별히 적어주진 않았어요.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뭐 아로마 배에서 나오는 방구인지 뭔지 어, <laughs> 모르겠는데요. 뭐 아로마가 최애캐신가 봐요. 이렇게 해두신 거 보면은. 아로마가 근데 그 오성 캐릭이었나? 저도 잘은 모르는데 아마 그 얘가 픽업 캐릭이었나 뭐 잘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뭐 아로마를 좋아하시는 분인지 어. 아니 뭐 방구 냄새를 좋아하시는 분인지. <laughs> 자, 넘어가겠습니다. 난 전 모를 전 난 몰라. 어. <laughs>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선수 헤이즈님이십니다. 닉네임도 헤이즈, 인게임 닉네임도 헤이즈, 음, 그리고 대회에 출전하신 닉네임도 헤이즈입니다. 자, 자기소개 깨오. 어, 일단은 어, 사람, 어, 본인이 사람이 아닌가요? 뭐, 왜 깨오라고 하죠? <laughs> 본인이 케오벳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넘어가고요. 자, 각오 한마디. 오늘 아침은 뭐야? 해파리 냉채야? 점, 아, 해파리 냉채야. 점심은 뭐야? 해파리 냉채야. 그럼 저녁은 해파리 냉채야. 아, 이분들 일단 정상이 아닙니다. 일단 대회에 나오시는 분들도 정상이 없어. 음.
해파리 냉채 사냥꾼입니다. 어. 뭐 본인이 이지믹을 개 때려 패겠다 뭐 이런 소리로 받아들이면 되겠죠. 아 근데 나도 해파리 냉채 좋아하긴 해. 그 겨자 뿌려 먹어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쵸? 자, 뭐 너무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저도 쌉소리 그만하고. 자, 망각의 그림자님. 이분이 이제 일에이비님이시거든요. 닉네임 음, 일에이비님이시고 자기소개 공란입니다. 아, 그리고 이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 이분 극악무도합니다. 노유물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아주 극악무도예요. 변, 사실 다시 말해서 변태란 얘기죠. 그냥 해도 어려운데 이걸 노유물로 다 파시는 분이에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거의 이분 말고는 노유물 하시는 분이 없지 않을까. 특히나 십팔 승천 이즈믹에서는. 자, 그런, 그러신 분이고요. 각오 한마디, 어, 놀러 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놀러 왔지만, 어, 이거 다 약호고요. 그냥 다 부숴버리겠다. 어. 이런 뜻입니다. 다, 다 약호야. 어, 약, 놀러 왔어요. 본인이 뭐, 본인이 뭐 광탈할 예정입니다. 이거 다 어, 약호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플레이어님. 이제 치지직 닉네임은 켈리오스님이고요. 음, 대회에선 플레이어님으로 불릴 예정입니다. 자기소개는 뭐 특별히 적어주진 않았고요. 이 프로필 사진도 리고 하신 거 보면 아마도 리가 최애캐가 아닌가 싶어요. 어, 리가 최애캐, 리가 최애캐이기 좀 쉽지 않은데 혹시 furry신가? <clears throat> 자, 일단 넘어갈게요. <laughs> 자, 각오 한마디. 자, 테라뉴스 개 허접 독타 이베리아 해변에서 해사로 발견되어 점점. 자, 이게 뭔 얘기냐? 이제 본인한테 이제 진 상대 플레이어가 어 이제 해사로 발견됐다 이 얘기거든요. 어. 다 약호예요. 어. 이게 본인 얘기라고 이제 얘기하신 거겠지만은 이제 본인한테 진 사람 이제 해사로 발견됐다, 어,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분도 굉장히 멋진 플레이 보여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분이 쿠크다스님이시거든요. 제가 치직님 몰라서 그냥 넘어갈게요. 쿠크다스님이신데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자리에 메꾸러 왔어요 라고 하셨는데, 자, 이 얘기가 뭐냐, 자기가 이제 우승, 우승을 하러 왔다 얘기거든요. 우승자 자리를 자기가 꿰차러 왔다, 어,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분도 각오 한마디를 적어 놓으셨는데, 자, 각오 한마디는 이제 공란이입니다. 근데 이분께는 제가 정말 감사의 말씀을 좀, 좀 따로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자, 마지막 버저비터로 섭외한 분이에요. 정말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전에 신청해주신 일곱 분 다 감사드리지만은, 어, 이분 덕분에 정말 대회를 운영하기가 편해졌어요. <laughs> 정말로 마지막으로 이분께 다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간단한 룰 소개 및 선수 소개 마무리됐고요. 자, 이제 대진표를 추천할 시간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 시청자분들과 조금 소통을 해볼게요. 채팅창도 좀 여기다 띄워놓고 진행해보자면은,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대진표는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그, 예, 그 이거는 예시예요. 이거는 그냥 예시입니다. 여기 섞는 게 있거든요. 뻥이야 진짜 섞어가 있는데, 음, 진짜 섞으면은 이제 이 대진표가 섞이거든요. 이거를 총 몇 번을 섞을까요, 여러분들? 아, 그 다이스님 궁금한 거는 이거 다 끝나고, 음, 질문을 받도록 할게요. 이 대진표까지 다 끝나고 질문 받을게요. 자, 여러분들 몇 번 섞기를 원하시나요? 일부터 구까지 숫자 중에 얘기해보세요. 좀 많은 숫자야. 어, 좀 많은 숫자로 제가 갈게요. 보시는 분들 다 한 번씩 채팅해주세요. 숫자로 몇 원하시는지. 좀 중복되든지 많은 거 원하시면은, 음. 아, 많은 거 나오면 그걸로 할게요. 이거는 그걸로 가보자. 자, 하와이유님 팔 나왔고요. 히다마린도 팔 나왔어요. 어, 뭐지? 아, 선수 숫자. 어, 천양님 반가워요. 천양님 구 나왔죠. 오, 팔, 팔, 구, 오. 방장님 독타 태그 맨 앞자리. 이렇게 무슨 얘기죠? 자, 나머지 더 없나요? 없으면 지금 팔이거든요? 자, 일 분 기다릴게요. 아니, 자, 삼십 초 기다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팔. 어, 또 나왔어요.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참고로 저는 일입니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아니, 뭐 사실상 이제 시청자들 얼마 없으니까 그냥 빠르게 진행할게요. 여덟 번 섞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덟 번 섞이면은 그게 본 대진이에요. 자, 한 번 섞을게요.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자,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 한 번, 이 한 번이 최종 대진표가 되겠습니다. 아, 저도 요 순간을 기다려왔는데, 자, 과연 드디어 <laughs> 어떻게 될 것인지. 자, 오 초 뒤에 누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슛! 자, 요렇게 최종 대진이 결정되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경기는 아닌데, 자, 그냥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헤이즈님 대 가두공방님, 그리고 쿠크다스님 대 플레이어님, 자, 그리고 시엘님 대 플라즈마님, 자, 그리고 에이비님 대 이고르님. 자, 이렇게 최종 대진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 초반부터 좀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laughs> 어, 다 만만치 않은 대진인데, 어, 그래도 그 와중에도 좀 눈여겨볼 만한 대진이 제 기준에서 몇 개 보이는데, 이거는 어, 좀 어, 어떻게 보면은 다른 선수들을 조금 안 좋게 보는 반을, 발언일 수 있기 때문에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대진표까지 마무리가 됐고, 자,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선ban, 후ban을 결정을 할 건데요. 기다려보세요. 이거는 제가 따로, 제가 이건 뭘 할 거냐면은, 그러니까 오늘 밴 카드를 다 결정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선ban, 후ban으로 될지 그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laughs> 자, 사다리 타기로 이것도 결정할 겁니다. 극악무도한 어, 쌀, 쌀먹이죠. 자, 먼저 첫 번째 경기가 헤이즈님이랑 가두공방님이었거든요. 자, 선, 후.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주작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 중에서 선ban을 할 거냐, 후ban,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 뭔가 우선권. 아, 선ban, 후ban이 아니고 우선권, 어, X. 그러니까 본인이 선ban을 할지 후ban을 할지 우선권을 가진다는 거예요. 자, 돌립니다. 자, 두두두두둔 따라다라다 딴 따라다라단 따. 자, 헤이즈님. 헤이즈님이 우선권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잠깐만 제가 디스코드에다가 따로 적어 놓을게요. 이걸 좀 적어놔야 돼가지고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첫 번째로 헤이즈님 우선권 가지고 가셨고요. 그 다음에 자, 쿠크다스님과 플레이어님. 쿠크다스, 플레이어. 어. 자, 우선 X. 어. 자, 따다다다단 딴 따라다라단 딴 따라다라. 아, 뭐야, 다 첫 번째만 되네요. 이거 주작, 이건 주작 아니지? <laughs> 자, 다음에 쿠크다스님. 자, 그리고 그 다음 볼게요. 자, 다음은 자, 씨엘님과 플라즈마님입니다. 어. 자, 우선 X. 자, 따다다다단 딴 따라다라단. 오! 이번엔 플라즈마님이 걸렸네요. 자, 플라즈마님이 어, 일단 우선권을 가져가도록 할, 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다음 마지막 일에이비님과 이고르님. 어. 자, 요것도 뭐 사다리가 너무 간단한데요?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자, 에이비님 <laughs> 보자마자 바로 알게 됐죠, 이거는. 자, 에이비님이 우선권. 어. 자, 요렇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진표 한 번 더 띄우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이, 참고로 여기 지금 여기 있다고 이게 일 경기고 이게 이 경기고 이거는 아니고요. 자, 요렇게 해드릴게요. 어. 우선, 어. 우선권 요렇게 적어놓을게요. 잘 됐다, 잘 됐다. 맞아요. 사천양님 감사합니다. 음, 밴 우선권을 적어두기 위해서 이거 에이비님이었지. 요렇게 좋습니다. 저 그리고 잠깐만 캡처 좀 할게요. 요거 캡처해가지고 디스코드에다가 올려야 돼, 올려야 돼가지고 요거 잠, 간단하게 캡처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어쨌든 간에 마지막, 자, 최종적으로 이제 대진표 설명을 해드리고 녹화 마칠게요. 자, 첫 번째 경기, 그러니까 이게 팔 강 일 경기, 팔 강 이 경기 이런 거는 아직 아니고요. 그거는 제가 이제 선수들이랑 맞춰서 조율을 할 예정이에요. 자, 헤이즈님 대 가두공방님. 헤이즈님이 그 밴 픽의 그 우선권을 가지고요. 그러니까 우선권이라는 게 본인이 선ban할지 후ban할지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다음 자, 쿠크다스님 대 플레이어님. 쿠크다스님이 우선권을 가지실 거고요. 씨엘님 대 플라즈마님. 플라즈마님이 우선권을 가질 거고, 자, 일 에이비님 대 이고르님. 일 에이비님이 우선권을 가질 예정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대진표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덟, 자, 우리 멋진 모습을 보여주실 여덟 분께 한번 박수 한번 드려볼까요? 어. 저는 미리 박수 치겠습니다. 음. 멋진 경기 기대합니다. 음. 자, 출사표요? 아, 그딴 거 없습니다. <laughs> 이미 각오, 선수 각오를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녹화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제가 그리고 따로 말씀을 못 드린 게 있어서 제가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대진표가 짜여졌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헤이즈님이 이겼고 어 쿠크다스님이 이겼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다고 해서 사 강에서 요 두 분이 붙는 게 아니에요. 사 강 대진도 다시 짤 겁니다. 그러니까 얘, 이거하고는 상관없이 음 뭐야 왜 이래. 요렇게 가서 어, 다시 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이런 식으로 짜진다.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섞을 거예요. 뭐 섞어가지고 와 이렇게 됐다 뭐 이런 겁니다. 어. 하와유님 혹시 쿠크다스님이신가요? 느낌이 그런데? 와 이겼당하러 가시는 거 보니까 <laughs> 맞죠? 아하, 방송 찾아주셨구나. 감사합니다. 자, 뭐 하여튼 그렇게 될 예정이라는 거. 음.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